수험생 여러분, 수능이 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어우, 떨려. 어우.
그동안 고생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HENUS 에드윈이 여러분의 수능을 응원합니다.
수험생 여러분, 화이팅! 가자!
네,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. 벌써 수능이 한아름 다가왔네요. 준비하신 만큼 수능 꼭 잘 보시기를 바라고 저 방주환과 HENUS 에드윈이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재수 없어. 네, 여러분 재수 없이 원하는 곳 한 방에 붙길 바랄게요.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여기까지 잘 버텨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 수험생 여러분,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이명훈입니다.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그동안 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준비하신 만큼 또 소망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HENUS 에드윈과 저 이명훈이 수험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하종우입니다. 수험생 여러분들 긴장 많이 하지 마시고 준비한 만큼 최선을 다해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
여러분, 긴 시간 수능 준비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결과에 상관없이 최선을 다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